안녕하세요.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은 4월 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8시 정도 됐는데요. 차가 어떤 차가 더 들어왔는지 한번 검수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옥돌 형님, 아니 이렇게 일찍 나오셔서 뭐 하시는 거예요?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소개 좀 하시죠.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예, 인사 한번 하시죠.
이것만 하고요.
저희 우리들모터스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 실장님이십니다.
아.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굉장히 영상을 많이 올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루에 보통 몇 개 정도 올리세요?
하루에 2건 정도 기본 2건씩 하는데,
촬영부터 편집까지 다 직접 다 하시는.
그렇죠. 아직은 허접하긴 하지만 나름대로 그냥 아마추어 실력을 하고 있죠.
아, 대단하십니다. 근데 오늘 가져오신 차인가요, 이 차가?
예, 지금 며칠 전에 들어왔는데 이제 다시 한번 제가 못 봤던 거 다시 한번 좀 검수해보고 찍으려고.
320인가요?
어떻게 알아서 320i예요.
아, 320i.
예.
BMW가 요즘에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벤츠가 더 잘 나간다고 생각하시는데 지금은 역전됐어요. BMW가 굉장히 잘 나가고 시세도 굉장히 좋습니다. 연식이나 키로수 한 번만 설명 좀 해주시죠.
이게 이제 키로수가 좋아요.
예.
5만 킬로밖에 안 되는데 2019년 1월에 5만 킬로에 한 사람이 탔던 여성분, 아시던 지인분이 타시던 차예요.
사고는 없으시고요?
이거 하나만 살짝 3시리즈에서 얕보면 안 돼. 2000cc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힘이 좋죠. 잘 나가죠. 그리고 차가 작아서 여성분들이랄지 젊은 층들이 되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얼마짜리인가요?
2300 다 받진 않는데 어쨌든 간에 광고가는 2300으로 지금.
실내는 흠집이 하나 없는 것 같아요.
키도 두 개 있어, 두 개. 키 하나 잃어버리면 비싸잖아요.
비싸죠. 한 50만 원 정도 하죠.
예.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M 시리즈입니다. M 시리즈.
좋습니다. 예. 보통적으로 밑에 코일 매트를 많이 까시는데 이분은 좀 깔끔하신 성격인 것 같아요. 코일 매트가 아니고 그냥 버릴 수 있는 어떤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들어서 이렇게, 예. 그리고 휘발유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그리고 뭐 기본적인 옵션이 돼 있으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 장점은 하이패스 단말기가 숨어 있다는 거.
어디에 숨어 있는 거예요?
저 다시방 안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수입차는 없잖아요. 원래 하이패스 단말기가.
그렇죠. 없죠, 없죠.
이건 여기 다 돼 있어서 보시면, 예, 소리 나죠?
여기도 깔아 놓으셨어요. 이렇게 깔아 놓으셨어요.
그렇죠.
이렇게. 예. 요거 생각보다 되게 비싸요.
제가 주력 상품인 또 국산차가 있어요.
네네. 아, 네. 그랜저 IG 흰색의 파선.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차잖아요, 형님.
그렇죠.
네. 이게 몇 년식이에요?
이게 2017년 초창기에 나온 IG 11만 얼마 안
17년식. 아, 아주 키로수도 굉장히 좋네요. 옵션은 그럼 뭐 exclusive인가요? 어떻게?
아니요. 프리미엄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휠까지 해서 다 업그레이드된 차입니다.
근데 형님 2.4 같은 경우에는 엔진에 대한 좀 결함이 있지 않았나요?
아, 약간 이렇게 엔진 소음이 있죠.
소음이 있다.
결함은 아닌데 3.0에 비해서 엔진 소음은 있죠.
예전에 이제 그랜저 HG 때는 그게 사실 이제 고질병이어가지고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많이 알려드렸거든요. 그 2.4는 사지 말고 다 고친 걸 사라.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혹시 뭐 그런 고질병들은 없나요?
그건 없어요.
아,
많이 개선돼서 그래서 자신 있게 가져왔습니다.
이 차는 그럼 어느 분한테 갖고 오신 거예요?
이것도 아신 분 지인이에요.
아, 지인분?
예, 서울에 사업하신 거 실버타운 하신 분이신데 자가용보다는 SUV가 더 필요하다.
네네. 아.
현장에서. 그래서 이제 이걸 바꾸게 된 거예요.
그랜저가 요즘에 이제 2천만 원 미만으로 내려왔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많이 찾으시는데, 아, 요 정도면은 한 1800, 1900 정도 되지 않을까요, 형님?
그거 조금 그렇게 받을 수 있겠는데 그건 너무 비싸고 빠른 회전을 위해서 저는 1700 정도 보고 있어요.
진짜 싸네요.
예.
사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검정색에 옵션이 없는 차량들이 보통 한 1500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요 차 같은 경우에는 파선도 되어 있고 HUD도 들어가 있고, 뭐 실내는 봐야 되겠지만 키로수도 10만 언저리고 흰색이고 보통 뭐 1800 이상 다 나와 있거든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입니다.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브라운 시트에 전동 시트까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에 오토 홀드 기능, HUD 들어가 있고 뭐 기본적인 어떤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뭐 늘 말씀드리지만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도 사고 없는 거 사도 중간 이상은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외관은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 형님 근데 이거는 뭐야, 이거 휠이 너무 많이 까졌는데요? 이거 형 복원해 주셔야 돼요. 복원 안 하면 안 나가요.
그러니까 너무 심하네. 복원해야 되겠네요, 이거.
타이어는 다 새 거네요, 진짜. 타이어는 100점인데 트렁크 한번 볼까 봐요.
어우, 타이어는 새 건데.
이 정도면은 골프백 3개는 그냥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도 사실 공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와, 이렇게 예, 되어 있습니다. 형님 유튜브를 하시면서 어려운 점도 있으셨을 거고 분명히 좋은 점도 있었을 텐데 장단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 유튜브를 하면서 좋았던 것은 내가 스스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
네.
그냥 평범하지 않고 고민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그런 게 좋고, 또 하나는 구독자 수가 차근차근 이렇게 늘고 있어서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어려웠던 점은 없으셨어요?
어렸을 때 항상 그거죠. 하루에 두 대씩 막 올렸는데 이제 연결이 안 된다는 게 그게 아쉽죠.
이국도 시연이 같은 경우에는 매일 2개, 3개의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계시거든요. 채널명 좀 얘기 좀 해주시죠, 형님.
중고차 대통령이죠.
중고차 대통령.
예.
유튜브에 중고차 대통령 트시면은요, 매일매일 두세 대의 차, 정말 좋은 차, 엄선된 차를 전국 다 출장 나가시잖아요.
그럼요.
예.
예.
전국 어디든 다 직접 출장 가서 보여드리고 판매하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100% 제가 자신하는데 예, 만족하실 겁니다.
보통 제가 보니까 저한테 차를 샀던 분들은 꼭 한 2년, 3년 만에 꼭 전화가 오더라고요. 대부분. 자기 차를 다시 대판달지 아니면 지인을 소개한달지.
그거는 이제 고객들이 이제 만족하니까 다시 이제 재규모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워낙 이제 신뢰가 가고 믿으실 만한 분이기 때문에 저는 하여튼 예, 굉장히 존경하는 분입니다. 예.
제가 제일 존경하는 중고차. <laughs>
국산차, 현대차나 기아차 찾으신다면 우리 유튜브에 중고차 대통령을 치시면 되고요. 저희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중고차 대통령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